극공속 판테라고 유튜브 썸네일에 적으면 사람들이 뭐지 하고 조회수 나온다.
오, 진짜요? 그거 한 번 더 꼬아가지고 극공속 판테온 하라고 한 새끼 밴했습니다라고 썸네일에 넣지? 조회수 더 나온다? <laughs> 밴당하고 싶으면 얘기해. 오늘의 컨텐츠는 극공속 판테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laughs> 야, LP 나오면 나 탈주해도 되는 거지? LP 나오면 탈주할게. 그렇게 알아라. 와, 완벽해! 좋아, 이렇게 들고 공속 판테온 하겠습니다. 케일이다. <laughs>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여러분들 진짜 혹시나 유튜브 보시려는 분들이 하나만 알아주셨으면 해요. 저는 일단 기강을 잡기 위해서 무조건 단검만 오지게 뽑겠습니다. 일단은 저 이런 거 개 싫어하는 거 알아요. 하지만 일단 치속 판테온을 하는 거부터가 이미 개쓰레기 짓이기 때문에 어차피 쓰레기가 될 거라면은 그 누구도 무시하지 못할 완벽한 쓰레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한 번만 그렇게 할게요. 어쩔 수 없어. 넷. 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했어! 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휴! 이론상 4대 맞았습니다. 4대 맞았습니다. 오, 공속 1.1. 정말 그지 같군.
잠시 후.
어차피 얘 라인 밀어야 되기 때문에.
잠시 후.
이씨, 이씨, 이씨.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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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존나 약해! 이걸 왜 해! 이걸 왜 하는 거야? 진짜.
판테온이 원래 이렇게 하찮은 캐릭터였나.
내가 뭐, 판테온 못하는 애도 아니야. 심지어. 근데 솔직히 소라카가 나한테 와서 힐해주면은 이김. 아, 왜 안 죽어! 와, 내 거다. 솔킬이죠? 오, 완벽했는데? 7분 약속 지켰죠? 난 너희들과의 약속을 지켰다. 휴. 나 텔론은 의리가 이렇게 시게 강한 사람이야.
형 치속룰루 해주세요. 유우 보고 싶은데.
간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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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오케이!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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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싸, 막았다! 오, 너무 사기다! 후. 와, 개사기인데? 와, 나는 너희들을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이걸 다시는 안 할 거야. 어? 가자. 내가 먹을 거야. Nope. 아니야, 여러분들 아직 괜찮아요. 생각보다 많이 막네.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이 막아. 어쩔 수 없죠. 구인수 경로검이 필요해 나에겐. 근데 궁금하긴 했어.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니? 해보자 일단. <laughs> 지금 내가 공략 하나 해드릴게요. 이걸로 클려면은 일단 티아멧도 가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혼자 다 했죠? 양심이 없죠? 오케이, 죄송합니다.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땄다. 오, 나쁘지 않아. 됐어. 지금 공속 1.74? 74? 일단 저쪽에 한번 꼬라 박아보자. 공속 최대 몇 가지 올라가죠? 나 한번 저쪽에 꼬라 박아본다. 궁금하긴 해. 오, 오. 미니언이 죽이네요. 오, 안 할게요. <laughs> 더 빨라지면 된다고? <laughs> 아, 뭘 더 원하는 거야 너희들은 대체. 그래도 이 정도 되면은 은근히 케일이랑 비벼질 수도 있을 수도 몰라. 아, 내가 렌가도 못 이기겠냐? 나 렌가 이길 수 있다는 거 보여줄게.
와! 와! <laughs> 막았다. 포탑을 막았다. 난 포탑의 천재. 난 집 간다 이제. 싸다. <laughs> 이 빌드의 장점. 상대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아, 저런 개쌉 구데기 트롤한테 죽다니 하면서. <laughs> 600원이야 지금. 몸값 비싼 사람이야. 오야. 잠깐만, 내가 몸대도 되잖아 이거. 렌가 쫄았죠? 야, 잠깐만. 바론은 궁금한데? 잠깐만. 바론 평타잖아. 바론 평타잖아. 잠깐만요. 자, 오늘의 실험. 저 사실 실험 유튜버거든요. 오늘의 실험. 포탑은 일단 미니언 때문에 안 된다 라는 건데, 그러면은 바론은 될 것인가? 이론상 이거는 평타를 맞지 않아야지 정상이거든요. 해봅시다. 벤다이어그램. 공속 미쳤구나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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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히네? 어? 좆됐네? 야, 왜 아무도 안 때려? 씨발, 때려 빨리. <laughs> 이걸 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빨리 때려. 괜찮아 괜찮아. 실험 결과? 병신. <laughs> 안녕하세요, 텔론입니다. 오늘은 공속 판테온을 해볼 건데요. 바론을 솔바론 할 수 있다라는 이론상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바론을 먹어봤습니다. 상대가 와가지고 죽었네요. 때려보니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laughs> 레드를 먹어볼 건데요. 판테온이 레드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판테온이 <laughs> 바위골렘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먹어봤는데요. 맛있네요. <laughs> 토막상식. 텔론상과는 원래 이런 사이다. 야, 이 몰락만 나오면은 괜찮은데? 내가 먼저 가면, 내가 먼저 감. 오!
진동 판테온 어때? 바이브 판테온이나.
그게 뭔데? 이름만 대충 짓지 말고 뭔지 말해. 영혼의 싸움이었다. 막자, 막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laughs> 평타로 막았다. <laughs> 막았다. 너 힐 왜 그래? 힐 안 해줘도 돼, 이제. 고마워, 고마워. 오케이, 막았다. <laughs> 재밌네. 오, 재밌는데? 완벽해. 완벽한 조화야. <laughs> 근데?
지금이야 궁 타고 타워 기어기어.
그래. 했어. 우리 좆된 것 같은데? 하지만! 하지만! 아니야, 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할 수 있지? 아니. 결론, 부대기.